오월 삼일 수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영 점 구일 퍼센트 하락한 이천오백일 점 사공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사오 퍼센트 하락한 팔백사십삼 점 일팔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서른아홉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열두 종목, 코스닥에서는 스물일곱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삼화전기, 성문전자, 유니온머티리얼, 케스피온, 한일화학, 라이콤, 씨큐브, 상신전자 여덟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서른아홉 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다섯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페라이트 섹터입니다. 최근 중국이 희토류에 대한 기술 수출을 통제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 테슬라가 중국발 희토류 공급망 위기를 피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기차 모터를 제작할 때 희토류 대신 페라이트를 사용하는 방안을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페라이트란 산화철의 망간이나 니켈, 아연 등을 혼합하여 제작한 세라믹 소재를 뜻하는데요. 페라이트 모터는 반값 전기차를 고민하고 있는 테슬라에게 원가 절감의 혜택도 얹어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페라이트를 만드는 기업과 페라이트 원료인 아연이나 망간 등의 제조 사업을 하는 기업들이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이 번 자동차 부품 섹터입니다. 현대와 기아차의 어닝 서프라이즈 여파가 계속되는 가운데 라이콤이 나스닥에 상장된 글로벌 기업 엘사로부터 차량용 자율주행 핵심 부품의 테스트용 물량 수주에 성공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크리스탈 신소재는 국내의 한 완성차 업체와 배터리 핵심 소재인 합성 운모 테이프 테스트를 진행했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졌는데요. 이 중에서도 알루코는 지난해 초대형 네옴시티 프로젝트를 발표하며 전세계 관심을 끌었던 사우디 교통물류장관의 다음 주 방한 소식이 동반되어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주목받은 모습이었네요. 다음은 삼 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올해 하반기에 글로벌 반도체 판매가 반등할 것이란 전망에 힘을 싣는 낙관론이 나왔습니다. 지난 삼월 전세계 반도체 판매가 십 개월 만에 전분기 대비 늘어난 것으로 집계되었기 때문인데요. 한편 현대차증권이 저스템에 대해 투자 의견을 매수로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기존 이만 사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으로 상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디비하이텍의 경우 최근 물적 분할을 진행한 팹리스 브랜드 사업부의 사명을 디비글로벌칩으로 확정하고 파운드리와 브랜드의 동반 성장을 통해 기업가치 육조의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소식에 반도체 관련주 일부가 강세로 마감했네요. 다음은 사 번 이차전지 섹터입니다. 오늘 증권가에서 이차전지 대장주였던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매도 보고서가 처음으로 나오면서 에코프로그룹주들을 중심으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깊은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그 중에서 살아남은 것은 코이즈와 케이비지 등 직접적인 특징주가 붙은 종목들 뿐이었는데요. 이차전지가 하락하며 시장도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보였고 특히 한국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발표될 오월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앞두고 시장의 경계심리가 커진 분위기였습니다. 다음은 오 번 석탄 에너지 섹터입니다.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우크라이나 지원 발언 이후 러시아 측은 그렇다면 우리는 북한에다가 최신 무기를 건네줄 수 있다라며 보복 가능성을 시사한 바 있는데요. 그 이후 윤 대통령은 방미 일정 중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러시아와의 긴장 상태가 해소된 것이 아닌 만큼 만약 러시아가 한국을 적대국가로 지정할 경우 석탄 등의 에너지 수출 금지 조치가 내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분위기 속 유연탄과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 일부가 대체자원으로 부각되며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성문전자는 증착필름 판매 호조로 실적 개선 기대감에 상승한 것으로 전해졌고요. 다음으로 제이준 코스메틱은 중국 노동절 연휴 이동인구가 일억 명 이상으로 추정되며 소비 회복 기대감에 상승했습니다. 한편 전자파 관련주로 분류되는 동일기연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고요. 다음으로 더 이엔엠은 언론을 통해 현대건설, 금호건설과 청라영상문화복합단지 조성사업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히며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한편 세아의 경우 최근 한국제지를 합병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합병은 다음 달 임시주주총회를 통과할 경우 최종 확정되기 때문에 합병에 대한 기대감을 입은 모습이었네요. 다음으로 웨이브일렉트로가 상승했습니다. 일부 언론에 따르면 웨이브일렉트로의 방산 사업이 두각을 나타내면서 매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이 년 뒤에는 방산 부문 매출이 통신 부문 매출을 상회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는데요. 한편 웨이일렉트로의 방산 사업 부문 주요 매출처는 엘아이지 넥스원으로 작년 십이월 엘아이지 넥스원과 매출액 대비 삼십오 퍼센트 규모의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어 추후 실적 기대감을 입은 모습이었네요. 다음으로 슈프리마 그룹주들이 네옴시티 관련 대규모 사업을 수주했다고 밝히며 상승했습니다. 슈프리마의 솔루션은 네옴시티 건설 현장에 설립되는 네옴병원에 대규모로 도입되며 출입 통제를 관리하는 보안 플랫폼이 활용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음 주 사우디 교통물류장관의 방한 소식이 동반되면서 오늘 매수세가 강하게 몰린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시티랩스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시티랩스는 지난주 금요일 제주닷컴과의 업무협약 체결 소식을 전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디알텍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디알텍은 최근 치과용 동영상 detector 공급을 해외 시장으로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한편 디케이엔디의 경우 어제 장마감 후 최대주주인 최민석 대표이사가 일만 오천 주를 장내 매수하여 지분율이 이십육 점 칠오 퍼센트로 변동되었다는 소식에 급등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까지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내일도 성투하세요.